펼치고 싶은 꿈이 있다면, 보다 멋진 미래를 향한 열정이 있다면, 다양한 진로의 발판이자 무한한 성장의 원동력이 되는 곳. 재미있는 배움과 함께 밝은 내일이 기다리는 꿈의 학교. 경기도 특성화 고등학교를 딛고 도약할 때입니다. 능력 중심 사회 구현을 향한 움직임. 지금 대한민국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직무 경험이 또 하나의 스펙이 되는 시대인데요. 일찍이 재능을 발견하고 최고의 실력으로 일궈낼 기회가 온다면 잡으시겠습니까? 맹목적인 대학 입시가 아닌 내가 원하는 일. 혹시 이 중에 도전하고 싶은 꿈이 있나요? 그렇다면 경기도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의 가치를 높이세요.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대한민국 최초로 경찰과가 생긴다고 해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고양고야 애완동물과를 들어와서 수의사가 되고 싶은 꿈을 더욱 키워냈습니다.
21세기 직업 인재로 가는 길. 특성화고의 교육은 책상 앞에서만 머물지 않습니다. 전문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는 만큼 NCS를 기반으로 한 직무 중심의 교육과 기업으로 가서 직접 현장 실무를 배우는 산학일체형 도제 교육을 실시해 취업 현장에 당장 투입되어도 역량을 뽐낼 수 있는 저력을 갖추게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 무엇이고 잘하는 게 무엇인지 빨리 찾을 수 있다는 점이 특성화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꿈에 도전하는 이들의 배움은 즐겁습니다. 열정은 실력이라는 위대한 가치가 되고 어느덧 학생들은 사회가 원하는 직업 인재로 거듭납니다. 여기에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을 도와 경쟁력은 높여주고 직업계고 학생들만을 위한 채용제도를 통해 공무원, 부사관, 공기업 등으로의 취업 문턱은 확 낮춰줍니다.
앞으로는 일단 학교 내신을 꾸준히 관리하고 기술도 배우면서 대학에 진학하고 싶습니다.
경기도 특성화 고등학교는 여러분이 졸업을 한 이후에도 꿈을 향한 지원을 멈추지 않습니다. 특성화고만의 혜택은 사회인이 되어서도 계속 이어지는데요. 군 면제 혜택이 있는 산업기능요원 제도 또는 군 특기병의 기회를 잡아 군 복무 시 경력 단절을 방지, 또한 선취업 후 진학 제도를 통해 대학에 진학하여 지속적으로 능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특성화고 출신으로 현재 한국전력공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6년차 직장인 최윤석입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예비 특성화고 학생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꿈이 현실이 되는 경기도 특성화 고등학교.